전 김방현이라고 하고요. 그 서울현병원의 대표 원장으로 이렇게 일을 하고 있고요. 정형외과 전문의를 하고 그다음 이제 주로 수술을 하는 병원에서 일을 많이 했었어요. 지금 의사가 면허를 딴 건 이천칠 년이고요. 어, 햇수로 따지면 만 십팔 년, 그냥 뭐 십구 년 차? 뭐 이 정도. 네. 저도 어쨌든 정형외과 전문의가 되고 나서 이런저런 환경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제가 일하기 편한 환경들이 좀 생기잖아요. 제가 의사로서 어떤 인간인지 좀 의사 일을 해봐야 보인단 말이에요. 저야 뭐 주변에 이런저런 의사들 많으니까 다들 성향이 조금씩 다르긴 달라요. 병원마다 조금씩 기조가 있기는 있거든요. 저도 당연히 이제 예전에 월급 받으면서 일을 할 때는 우리 사장님의 지시를 잘 따라야죠. 좀 따르기가 좋은 병원이 있고, 아, 이건 좀 나랑 안 맞는데, 좀 그런 느낌들도 받긴 받았죠. 일하는 곳에 따라서는. 어쨌든 제 병원을 하고 싶었고요. 제가 원하는 방식으로 좀 진료를 하고 싶었고요. 그거를 가장 잘 할 수 있을 때가 어딘가. 서울에서 진료하기에는 제가 제 성향을 좀 어겨야 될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세종에 와서 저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의료의 행태가 너무 좋습니다. 일단 서울에서는 약간 환자분들께서 병원에 대한 선택권이 아주 많아요. 제가 생각했을 때 의사라는 직업은 어쨌든 대신 공부해가지고 몸에 대해서 대신 훨씬 더 많이 아는 사람이 그래도 이제 환자분들이 뭐 아프거나 불편했을 때 왔을 때 이게 맞는 방향이다, 이럴 땐 이런 이러한 것들이 있다라고 환자를 끌고 가는 게 의사로서의 의무고 의사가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이게 너무 많은 컨셉의 병원들이 서울에 있다 보니까 사실 진짜로 제가 봤을 땐 이건 너무 실험적이거나 근거가 빈약한 치료도 많이 행해지는 것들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되게 실험적이거나 근거가 빈약한 치료는 저는 좀 받아들이기 힘들어요. 근데 워낙 많은 병원들이 있고 서울 쪽에는 좀 그런 치료를 하는 병원들도 있습니다. 저도 계속 계속 새로운 것들을 받아들이고 계속 발전하고 막 이런 걸 좀 추구하는 사람인데, 그런 입장에 새로운 걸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봐도 이건 너무 실험적이다, 내 몸에는 안 할 것 같다, 이런 것들을 환자분들이 이미 알고 이걸 해주세요 라고 오는 경우도 많아요. 어쨌든 보면은 그렇게 좀 검증되지 않은 치료들이 오히려 더 비용이 비싼 경우가 많아요. 당연히 저도 병원을 이제 경영하는 입장에서 그런 것들이 도움이 된다라고는 알고는 있지만, 그런 걸 하는 게 제가 마음이 안 편해요. 그냥 환자분들 더 많이 보고, 다행히 세종에서 참 여러 환자분들이 저를 찾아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기도 하고요. 근데 그것들이 사실 제가 좀 더 올바른 진료를 할 수 있는 원동력이기도 해요. 근데 저는 어쨌든 제가 치료한 환자분들이 그래도 병원에 자주 안 오시게 하는 게 제 일단 지금 큰 목표예요.
안 그래도 많이 와주셔서 <laughs> 뭐 그러 주시니까 저도 이런 진료를 더 할 수 있는 거긴 한데, 정말로 환자분한테 대놓고 말을 해요. 병원에 자주 오셔봤자 나한테 좋은 거다. 환자분한테 좋은 거 아니다. 그러니까 병원은 빨리 졸업해라. 근데 아직 졸업할 때는 안 됐다. 이런 것까지는 가 하고 졸업을 하셔야지 병원에 다닐 때만 괜찮더라 이렇게 안 된다. 앞으로도 병원에 안 오셔야 되지 않겠냐. 근데 이런 치료를 저는 하고 싶고요. 근데 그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 서울은 사실 저한테 유리한 동네는 아니에요. 오늘을 설명을 드리면은 오늘 다섯 시 반에 일어났고요. 여섯 시에 이제 수영을 가서 수영 한 시간 정도 하고, 일곱 시에 이제 다 정리하고 병원에 와서 어, 아침에 이제 오늘 어떤 환자들이 있나, 뭐 그리고 수술했던 환자분, 입원 환자들 뭐 컨디션 어떤가 그런 것들 다 체크된 것들 한번 차트라든지 이거 다 리뷰를 하고, 또 참 요즘 시대가 시대인 만큼 서류 작업할 게 진짜 많아요. 그래서 아침에 와서 그 서류 쓸 거 서류 쓰고, 그 다음에 어쨌든 병원을 운영하니까 그런 것들을 조직을 끌고 나가는데 또 시간을 할애를 해야 돼요. 경영자로서 이 집단의 약간 뭐 머리로 <laughs> 대장으로서 이분들을 어떻게 끌고 나가야 될지 좀 그런 것들도 있고요. 수술이 있는 날은 수술도 하고요. 그리고 수술이 마치고 나면은 또 남은 경영에 대한 <laughs> 일들이 있어요. 집에 가면은 보통 늦게 갈 때는 뭐 열 시, 열한 시에 집에 가기도 하고요. 어쨌든 저는 지금 뭐 미혼인 상태라 집에 뭐 누가 가도 반겨줄 사람도 없고. 지난주 금요일에 다른 병원에서 이제 연락이 왔어요. 디스크가 심하게 터진 것 같은데 환자분이 다리를 아예 못 쓴다. 울면서 돌아가시겠다 그런다. 진짜 너무, 너무 죽을 듯이 아프다고. 근데 그 환자분이 온 게 금요일 한 네 시 넘어서, 오후 네 시 넘어서, 사실은 저도 인간적으로 고민이 되죠. 하, 내일 오전에 다 약속이 있는데. 근데 봤더니 뭐 사진 보고 환자분 뵀더니 너무 아파하시는 거예요. 저 마치 눈물을 흘리면서 아파하시는데, 그냥 내일 수술합시다 그렇게 해가지고 토요일 오전에 수술을 했고, 이제 오늘 이제 수술 후 상태를 보고 엠알아이도 다시 수술이 얼마나 잘 됐나 사진 찍고 잘 됐고, 환자분도 이제 너무너무 감사해 하시고 그날 수술해 주셔서 너무 고맙다고. 어, 뭐 그런 것들도 보람차죠. 아무래도. 힘들다라고 하면 아직 제가 익숙치 않은 부분, 경영. 저도 뭐 한 번도 이런 걸 안 해봤거든요. 뭐 다행히 한 이, 이 년쯤 되니까 좀 익숙해져 가는 부분도 있고, 아, 나는 이런 성향이구나, 나를 알아가는 과정도 있고, 힘들긴 힘들어요. 확실히. 그냥 체력적으로도 가끔 좀 지치는 것 같기도 하고. 힘들다와 괴롭다는 좀 다르잖아요. 근데 지금까지는 괴롭진 않습니다.
근육이 그냥 짱이에요. 그냥 이제 저는 뭐 보다 보니까 이제 어르신 환자분들도 많이 오실 거잖아요. 할머니, 할아버지들. 하, 저분들 한 십 년, 이십 년만 내가 일찍 봤어도 잔소리를 더 많이 했을 텐데. 이게 어느 정도 나이가 더 들고 나서는 아무리 운동을 해도 근육이 안 붙어요. 몸에 이미 그 노화가 돼 있기 때문에 젊었을 때 저분을 뵀으면은 나는 훨씬 더 잔소리를 해가지고 운동을 시켰을 텐데, 어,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들어요. 사실 뼈 건강보다는 근육, 근육 건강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. 근육이 많아야 내가 나이가 들어서도 활동적으로 살 수가 있어요. 훨씬 더 덜 아프게. 이 년 지나오면서 많이 참 저희를 어쨌든 많이 좋게 봐주시는 분들이 참 많았던 것 같아요. 백 명, 백 퍼센트 다 만족시키지 못한 것 같고요. 그래도 이제 그래도 좋게 봐주신 분들이 참 더 많아서 참 감사드리고요. 그 첫 번째는 좀 많이 이룬 것 같아요. 그 직원분들, 가족분들 많이 와주시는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계속 이뤄나가야 될 텐데 뭐 첫 걸음이 나쁘진 않네요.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그런 걸음을 걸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.